오늘도 왔는가? 실제로 일어난 정말 끔찍하고 엽기적인 사건이 있었어. 들어보겠나? 천구백팔십이 년 홍콩에서 일어난 일이야. 홍콩 언론에서는 비오는 밤에 도살자라는 별명까지 붙은 꽤 악명 높은 사건이며 상상을 초월하는 잔혹성으로 범죄 행각이 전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잔인했어. 범인은 당시 이십칠 세 택시 운전사였어. 총 네 명의 피해자가 발생해. 첫 번째 피해자는 당시 밤무대에서 일하던 진풍란이라는 여자였어. 그녀는 이월 삼일 새벽 네 시 밤무대에서 친구와 함께 술을 마시고 집으로 가기 위해 우연히 범인의 택시를 탔어. 만취 상태였던 그녀는 직관당에 가주세요 라는 말을 했고 택시기사는 택시를 몰고 가다가 돌연차를 세우더니 그녀를 전깃줄로 교살했어. 그는 시체를 자신의 집으로 가지고 가서 소파 밑에 숨기고 다음날 아침 가족들이 출근한 틈을 타 피해자의 옷을 벗긴 후 사진 촬영을 했어. 그것도 모자라 피해자의 지갑에서 오백 위안을 꺼낸 뒤 전기톱을 구입해 시신을 일곱 조각으로 토막내고 그 장면을 비디오로 녹화까지 했어. 시신의 성기 부분을 플라스틱 병에 넣고 부패 방지를 위해 막걸리를 부어놓았어. 알려진 것과는 다르게 유리병이 아닌 플라스틱 병에 보관했다고 해. 토막난 시신의 일부는 신문에 싼 뒤 비닐봉지에 넣고 그날 밤 출근 중에 인근 산이나 공원 및 강에 유기했지. 정말 충격적이고 끔찍해서 말하면서도 소름 돋네. 두 번째 피해자는 마트 계산원이었던 삼십일 세 진은결이었어. 오월 이십구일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에 퇴근하던 중 범인이 차를 세우고 수갑을 꺼내 도망가지 못하도록 그녀에게 채운 뒤 전깃줄로 교살했어. 범인은 수술용 칼로 중요 부위를 절단해 유리병에 넣어 방부제 처리까지 하고 시체의 나머지 부분은 신문지에 싸서 쌀자루에 넣었고 택시 트렁크에 실어 암매장했어. 이번에도 역시 비디오로 녹화를 했는데 엄격한 비밀이라는 제목을 붙였어. 세 번째 피해자는 이십구 세 환경미화원 양수은이었어. 앞 사건들과 비슷하게 그녀를 살해한 후 자신의 작업을 편리하게 할 목적으로 침대에 거치대를 연결 후 캠코더를 장착하고 사진 촬영과 비디오로 녹화했으며 비오는 밤의 행동이라는 제목을 붙였어. 그런데 이번에는 거기에 그치지 않았고 시신을 해부하면서 신체의 일부를 맛보기까지 하는 끔찍한 행동을 했어. 그리고는 시신을 유기했지.
마지막 피해자는 십칠 세 양혜심이었고 결혼식을 다녀오던 밤 열한 시경에 택시를 타는데 범인의 택시였어. 네 명의 피해자 중 범인과 가장 오랜 시간을 보냈다고 해. 이 두 사람은 학교와 장래희망, 가정, 동료, 영혼 등 많은 대화를 나눴고 범인은 도망가지 못하도록 수갑을 채우고 전깃줄로 교살해서 살해했지. 처음으로 강간을 했다고 하며 토막내는 과정까지 비디오로 녹화했고 제사 차 행동이라는 제목을 붙였어. 범인은 임과운이라는 사람이었는데 시체를 찍은 사진을 현상할 마땅한 암실이 없어서 자신이 평소에 친분을 두던 장재희라는 사람의 사진관에 가서 자신을 해부실 사진사로 속이고 현상을 부탁했다고 해. 장재희는 매번 그 일을 해주었는데 천구백팔십이 년 팔월 십일 현상기가 고장이 나게 되지. 범인은 장재희의 지인 사진관으로 발길을 돌리고 그 지인이 사진을 현상하는 동안 사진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랐어. 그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범인이 사진을 찾으러 온다던 천구백팔십이 년 팔월 십팔 일 잠복하던 경찰들에게 체포됐어. 그의 집 수색영장이 나와 방을 수색하던 중 커다란 상자 하나가 발견되는데 상자 안에는 외설물과 신체 부위, 여성의 유방과 성기가 담긴 유리병, 비디오 테이프 및 여러 개의 사진이 있었어. 그는 교수형을 선고받았지만 사형제도가 폐지되어 관례에 따라 종신형이 선고됐어. 그는 이미 수십 번의 가석방 신청을 했지만 모조리 기각되었다고 해. 홍콩 비오는 밤의 도살자 임과운은 현재까지 최장기간으로 복역 중이야. 임과운은 재판 중 정말 아무렇지 않은 듯한 무표정으로 썩소도 보이며 이런 말을 했다고 해.
저는 첫 살인에서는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첫 번째 여성은 창녀였습니다. 전 그녀를 보면서 분노를 느끼며 마음속에서 저 여자를 죽여야 한다고 몰아세웠습니다. 저는 스스로 하늘 대신 제가 그녀를 벌했다는 것에 자랑스러웠을 정도였습니다. 마지막에 죽인 그녀는 십칠 세 어린 학생이었는데 제가 왜 그녀를 살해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녀를 죽인 후에 처음으로 눈물이 흐르는데 멈출 수 없을 정도로 슬펐습니다.
사형을 할 수 없었던 게 너무 화가 나는 사건이네. 어쩜 저렇게 잔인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 이게 실화라니 믿겨지니? 세상만사 이야기 듣고 싶으면 괴담포차로 오거라.